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플로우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로우가 지금 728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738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플로우 보시면은 거래 대금 굉장히 많이 터져주고 있죠. 원래 플로우의 거래 대금 자체가 자, 이렇게까지 많이 터져주는 종목이 아닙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은 거래 대금을 터뜨려주면서 지금 17% 가까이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플로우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 밑바닥을 완벽하게 다진 다음에 급등시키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여기 이 RSI라고 하는 지표가 20 밑으로 얼마 전에 내려왔었죠. 완벽하게 바닥 신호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고개를 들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오늘 17% 가까이 올라가고 있지만 이게 상승 초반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플로우를 보유하고 계시지 않는 분들은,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구간이 왔다는 겁니다. 굉장히 강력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플로우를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자, 이분들 같은 경우도 절대로 절대로 함부로 매도할 필요 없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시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고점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1,700원, 1,600원, 자, 요 라인에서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러나 자, 이분들 같은 경우도 이번에 여러분들 굉장히 큰 수익을 챙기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여러분들 이 금액에 그냥 그대로 가만히 있으시면 안 돼요. 자, 지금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구간이기 때문에 평균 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즉 어떤 얘기냐면 추가적으로 물량을 더 확보하는 이런 부분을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평균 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1,700원, 1,800원까지 올라가면은 그때 여러분들 매도하고 나오면 됩니다. 자, 지금 대세 상승장이 시작이 됐어요. 자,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어저께에 이어서 오늘도 여러분들 2%대, 어제는 6% 가까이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완벽하게 돌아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지금 플로우가 굉장히 큰 폭으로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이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려요. 그러나 지금 시장이 여러분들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플로우 같이 세력들이 완벽하게 물량을 장악한 종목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굉장히 많이 흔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함부로 아무 구간에서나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에서만 진입하신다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플로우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큰 수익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매수가와 비중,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우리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자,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플로우 종목도 추천을 드렸지만은, 자, 어저께 오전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스택스 코인, 자, 추천드렸었죠. 자, 보시면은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제가 817원일 때 추천드렸습니다. 자, 근데 26% 급등하는 이런 모습 나왔어요. 자, 지금 여러분들 플로우 같은 경우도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함부로 매도할 필요 없다라고 제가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플로우처럼 여러분들 급등이 나온 종목 같은 경우는 자, 4시간 봉으로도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 자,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어떻습니까? 자, 여기가 여러분들 이렇게 고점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내려왔죠. 그 다음에 여러분 밑바닥 완벽하게 다졌습니다. 여기서 이 구간을 잘 보셔야 돼요. 자, 7일선 빨간 색깔, 초록 색깔 14일선, 검정 색깔이 볼링저 밴드 중단이에요. 이 세 선들이 지금 만나서 여기서 어떻습니까? 7일선이 치고 올라갔죠. 자, 이게 뭐예요? 상승할 때 나오는 전형적인 특징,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요 구간, 여기요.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까지 올라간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880원 돌파하게 되면은 그 다음 라인이 1000원입니다. 자, 근데 지금 늦은 저녁 시간대에 이거를 돌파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엄청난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터뜨려주고 있습니다. 자, 일봉상으로 봤을 때 어때요? 굉장히 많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터뜨려주고 있죠. 자, 지난번에 여러분들 상당히 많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터뜨려주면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거보다도 더 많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터뜨려줬어요. 그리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자, 7일선과 14일선 볼링저 밴드 중단이 딱 만나기 일보 직전입니다. 아직 안 만났어요. 자, 만나면 또다시 어때요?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번에 여러분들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완벽하게 돌아왔어요. 코인 시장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코인 시장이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 자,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런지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하루 만에 6%나 급등하는 모습 보였죠. 자, 그러면 상승하는 이런 배경은 여러분 뭐냐면 여기 나와 있죠. 자, 블랙록, 이 블랙록이 자, ETF 출시를 신청을 했습니다. 자, 이게 이번에는 승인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자, 이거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EDX 마켓, EDMX, EDXM이 여러분들 출범을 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한 또다시 기대감이 생겨나면서 지금 시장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겁니다. 자, 전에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 하락한 이유는 어떤 부분 때문에 하락했습니까? 신뢰를 잃었기 때문에 거래소가. 근데 새로운 거래소가 생겼어요. 자, 월가에서 운영하는 거래소가 생긴 겁니다. 그러면 시장은 신뢰감이 다시 돌아오면서 어떻습니까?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줄 겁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밑에 있는 알트코인들은 어때요? 더 강력한 슈팅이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그리고 지금 세력들 같은 경우도 이 플로우 종목을 굉장히 많은 수량들을 매집을 하고 있죠. 자, 여기가 여러분들 웨일 알럿이라고 하는 사이트입니다. 자, 보시면은 시간 나오고 수량, 종목명, 금액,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했다 이게 나오죠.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자, 이렇게 이동하는 게 뭡니까? 매집이죠. 거래소는 매매를 하는 곳, 지갑은 뭐예요? 보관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걸 뭘로 본다? 매집으로 본다. 지금 매집된 모습만 나왔습니다. 매도된 움직임이 전혀 없어요. 안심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실시간으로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체크해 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상세하게 빠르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플로우도 굉장히 좋고요. 스택스코인 같은 경우도 어제 26%나 급등 나왔죠. 오늘 여러분들 살짝 조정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비트코인이 2%대 올라가고 있어요. 스택스코인도 단타로 들어왔던 물량 털어내고, 자, 새벽 시간대, 늦은 저녁 시간대가 되면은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캐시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EDXM이라고 하는 거래소에 비트코인 캐시가 상장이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강력한 슈팅 나오는 거예요. 제가 이런 종목들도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단타로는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봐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